자, 오늘은 화신테크에 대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뭐든지 그 기본은 기업 분석을 조금 봐야 되니까 해야 되고, 자, 화신테크는 어떤 종목이냐면 자동차 부품 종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당연히 제조업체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현재 피비알 자체가 여기 왼쪽에 보시면, 아, 오른쪽에 보시면 피비알이 있죠. 피비알이 영 점 구 정도 수준인데, 보통 피비알 청산가치, 지금 당장 회사를 막 청산했을 때, 어, 우리 회사가 얼만큼의 이제 자산을 빼올 수 있는가, 딱 실제로 그 부분을 이제 얘기를, 얘기를 하는 건데, 보통 일 정도 미만이면 현재 그 장부가치, 청산가치에도 못 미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그만큼 자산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현재 주가가 많이 싸다는 얘기죠. 그렇게 이제 장부가치만 봐도 약간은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현재 부채 비율을 보시면 약간 늘어나고는 있지만, 어, 조금 기준이 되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약간 좀, 어, 여유가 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유볼, 회사에 쌓아둔 현금 자체도, 어, 많이 있고요. 자, 그런 상태에서 차트를 조금 이제 봐보면 현재 화신테크는 아직까지는 좀 중장기적으로 좀 크게 갈 수 있는 자리는 아직은 좀 이르고요. 아직은 이르고, 이 종목이 강하게 갈 수 있는, 어, 그 모멘텀을, 즉 모멘텀이라고 하는 것은 수급이 들어오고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기 위해서는 최소한 사천 원 정도는 넘어가 있어야 돼요. 지금 사천 원 넘어가기 전까지는 강한 매수나 이런 현재 세게 올려붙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아직은 안 나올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현재 매매 신호대로 계속 유지해 주시고, 자, 어떤 종목을 매매하시던 간에 보통 이제 종목 자체가, 어, 좋은 자리에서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런 팁을 조금, 어, 드리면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조건 검색이라는 걸 조금 이용해 보면, 자, 공일오공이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통 이제 주가가 좋은 자리, 정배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정배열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주가 이동 평균 들어가셔서 여기서, 어, 여기 주가 이동 평균 배열이 있습니다. 여기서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보다 항상 위에 있는 게 정배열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십, 육십, 백이십일 선. 자, 이렇게 딱 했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 어, 추세가 좋고 흐름이 좋고 매수가 많이 들어오는 종목이 딱 이렇게 간단하게 정배열 조건을 만들어서, 어, 회원님들이 쉽게 모든 상장된 종목 중에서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팁까지 조금 드리면서 한번 이 조건도 만들어 보세요. 음, 요렇게 오늘은 공부를 조금, 어, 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